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맥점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 두 점을 살리면서 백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둬서 흑이 백을 잡고 살아갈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자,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일단 못 먹어도 고라고 해서 이곳을 한번 이렇게 찔러 들어가 보고 싶지 않습니까? 자, 이곳을 찔러 들어오게 되면 백이 당연히 이곳을 이렇게 연결을 할 테고요. 자, 이러한 장면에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바둑 공부 좀 많이 하셨다 이렇게 자부하시는 분들은 이거 일선을 내려 빠지면서 여기 있는 백돌을 잡으러 가면 이거는 백이 걸렸다 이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런데 이 문제는 약간 상황이 다릅니다. 지금은 백이 이와 같이 젖혀가고요. 흑이 또다시 이렇게 활로를 주려면 또 흑의 활로를 줄여갔을 때 분명 젖혀와야 되지 않습니까? 이때 백이 막아가게 되면 단수치더라도 이 석점이 잡혀버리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 정말 안타깝지만 백을 잡고 살아갈 수가 없기 때문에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순하게 찔러 들어가는 수로는 결코 백을 잡고 흑이 살아갈 수가 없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아니 이렇게 젖혀가면 되는 거 아니냐, 죽음은 일선 젖힘에 있다, 이런 바둑 격언을 아시다시피 이거 젖히는 수를 또 생각하세요. 근데 이 수가 지금 백이 이곳으로 단수를 치고 그럼 흑도 연결했을 때 백이 이렇게 흑도를 잡으러 오면 이때는 절묘한 먹여치기가 이렇게 성립이 되니까 여기 있는 백도를 잡을 수가 있다, 이렇게 지금 많은 분들이 수읽기 하고 계셨을 거예요. 그런데 말입니다. 자, 지금 여기도 수읽기가 문제가 뭐냐면, 자, 지금 이거 젖혀놓고 백이 막았을 때 이으면 이렇게 잡으러 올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먹여치기 당하면 백돌이 잡히니까 이때는 오히려 백이 거꾸로 적의 급소, 나의 급소 가만히 연결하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흑이 이렇게 백의 활로를 줄여와야 되는데 보시다시피 이러한 식으로 수순이 진행이 되면 흑돌이 먼저 잡히게 돼요. 이것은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젖혀가는 수도 왠지 정답처럼 보였지만 이게 정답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왠지 이렇게 일선 내려 빠지는 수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고, 조금 전엔 여길 두어서 이렇게 빠지는 수를 생각했지만 이젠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고 이곳을 두어가면 어떻게 되느냐라고 지금 문득 궁금해 하실 거예요. 근데 이 수는 지금 문제가 뭐냐면 백이 또다시 가만히 연결을 합니다. 그러면 흑이 이와 같이 활로를 줄여와야 되는데 백도 젖혀가고요. 자, 이와 같이 또다시 들어오면 자, 결국에는 또다시 흑돌이 먼저 잡혀버리는 이러한 상황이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결국엔 돌고 돌아서 흑돌이 계속 잡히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흑이 역시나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일선으로 내려 빠지는 수, 젖히는 수, 아, 이거 찔러 들어가는 수도 다 정답이 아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두는 수요. 자, 이것도 여길 연결하는 순간, 자, 내려 빠지면, 자, 보시다시피 똑같이 또 흑돌이 잡혀버린단 말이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우리가 여러 가지를 지금 한 가지 느끼신 점이 있으실 거예요. 무슨 느끼냐? 뭘 느끼냐? 지금 여기서 이곳으로 내려 빠졌을 때 백은 어떻게 두는 수가 있었죠? 여길 연결하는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곳을 눌러가도 백이 연결하는 수가 아무 수도 되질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이제는 실패도를 통해서 정답의 첫수는 나왔어요. 적의 급소, 나의 급소. 바로 흑의 정답의 첫수 어디입니까? 여길 끼워가는 수가 이 문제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지금 여기서 백은 어쩔 수 없이 이 돌을 잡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이때가 중요하죠. 흑이 먼저 단수를 치고요. 백은 여기 있는 흑 한 점을 잡으면 여기서 가만히 일선을 내려 빠지는 수가 너무나도 멋지고 아름다운 수순입니다. 그러면 백은 여기서 두 가지 응수가 있겠죠. 연결하는 수와 일단 나가서 활로를 키우는 수. 일단 먼저 나가는 수순은 너무 쉬워요. 단수 치고 있고 그냥 알기 쉽게 활로를 줄여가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을 먼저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두고 여길 빠지면 나가는 수는 단수당해서 너무 쉽게 잡히니까 이곳을 연결하는 수가 어찌 보면 백 입장에선 가장 까다롭게 버텨오는 저항수라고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흑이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거 막아갔다간 젖히고 여기를 자충이라 못 들어가니까 이와 같이 수순이 진행되면 흑돌이 먼저 잡혀 이것은 흑이 곤란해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흑에게는 어떠한 수가 있냐? 여기를 들여다보는 수가 있죠. 이 수가 좋은 이유가 여길 두게 되면 지금 먼저 단수를 치겠죠. 그러니까 백 입장에서는 한 번 더 찔러 들어오면서 이곳을 못 들어오게끔 만들겠다라는 거예요. 흑이 이렇게 두면 젖혀서 여기 자충이니까, 자, 이와 같이 수순이 진행이 되면, 자, 보시다시피 여기 있는 흑돌이 잡혀버리지 않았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흑도 어떻게 둬야 됩니까? 가만히 일선을 내려 빠지는 수가 좋아요. 자, 이렇게 침착하게 두어 가야지만 백돌을 잡을 수 있다는 이야기인데요. 백이 이와 같이 젖혀오면 이때 단수를 치는 수가 여기를 연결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보시다시피 아주 깔끔하게 백돌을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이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실전이라면 이곳을 빠지는 수를 많이들 생각하실 텐데요. 이러한 수는 그냥 연결하기만 하더라도 이거 안 돼요. 자, 이쪽을 눌러와도 여기를 연결해서 아무것도 안 되니까 이러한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가 실패도를 거울 삼아서 정답을 찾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적의 급소, 나의 급소를 딱 알고 계신다면 여기 있는 흑돌이 백을 잡고 쉽게 살아갈 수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